팀플 팀원한테 관심이 가는데 내가 flirting을 해봤거든? 근데 안 먹히는 것 같아.
저는 23학번 유희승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22학번 신현지입니다. 제가 싫어하는 건 벌레고 좋아하는 건 이온 음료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음,
네, 저는 21학번 한지환이고 저는 이번에 복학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음,
그럼 제가 톡방 만들게요. 혹시 번호 한번 주시겠어요? 번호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한지환님 맞으시죠?
네, 맞아요.
그럼 저장됐습니다. 이제 마무리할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두근거리는 거 처음이야. 그래서 내가 어떤 flirting을 해봤냐면, 첫 번째, 멋있는 옷 입고 회의 가기.
아, 도대체 작년에 뭘 입은 거야. 아. 어? 늦었다.
평소 즐겨보는 OTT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넷플릭스 자주 보긴 하는데.
와, 근데 이 OTT 종류가 많다 보니까 정보 찾기가 좀 어렵네요.
음.
그럼 저희 잠깐 쉬었다가 진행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출출하지 않으세요?
그러게요. 생각보다 길어지네요.
어? 이거라도 좀 드실래요?
우와. 감사합니다.
두 번째, 맛있는 거 주기.
어? 오, 뭐예요?
아, 좀 출출하시죠?
어, 네.
근데 너무 티나니까 그 친구만 3개, 나머지는 2개.
어, 감사합니다.
그럼 회의 진행할까요?
네.
요즘 애니메이션 OTT도 좀 많이 인기 끌고 있는 것 같은데 혹시 라프텔 아세요?
어, 네, 들어는 봤는데 주변에서 많이 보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럼 라프텔 위주로 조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좋은 것
좋아요.
어, 네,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 라프텔을 보면 명작의 시대를 초월한다고 리메이크된 애니 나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전 그건 별론데요. 좀,
세 번째, 둘만의 비밀 만들기.
아니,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리메이크된 애니를 봤을 때.
근데 뭐 보신 적 있으세요?
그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제 명작이니까 리메이크를 해서 좀 더 나아지지 않았을까.
근데 사실 명작이라고 하면 러브라이브 이런 거 아닌가요?
이 그림체가 약간 러브라이브 그림체가 있어서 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아, 근데 정말 애니는 잘 안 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뭐 슬램덩크 이런 것도 있나요, 혹시 라프텔에?
근데 저도 라프텔이 오늘 처음 들어간 사이트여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이게 리메이크된 애니가.
어, 전 좀 별론 것 같은데?
오, 아무튼 조사를 해야 되니까 저희가 찾아보는데, 근데 이게 리메이크된 애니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게 어떨까?
리메이크. 근데 그런 사례가 많나요?
오, 여기 라프텔에 보면 생각보다
아, 이거보다 더 어떻게 하라는 거야.
다음 3조 발표자 나와주세요.
매체기획 3조 발표를 맡은 신현지입니다. 코로나를 지나며 성장해온 OTT 시장은 23년 5.6조 원의 시장 규모를 기록하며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콘텐츠로 성장해 높은 애니메이션 시청 빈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이 남녀노소 즐길 수 있다는 말이 다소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측의 조사 결과에 따르면 애니메이션이 젊은 세대만이 즐기는 문화가 아니라 다양한 세대가 향유하는 문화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와, 현진님 발표 진짜 잘하시던데요?
네, 여러분들이 다들 열심히 해주셔서 그래요.
진짜.
감사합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리고 혹시 저랑 저녁 드실래요?
As time goes by, I'm a raindrop on a blue coat. As time goes by, as time goes by,
그래도 곧 종강이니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수업 끝나고 밥이라도 같이 먹자고 해봐.
I'm a stranger caught in a snapshot.